숭실대학교에 합격하신 모든 새내기분들을 환영합니다. 다들 설렘을 한껏 품고 앞으로 펼쳐질 행복한 대학생활을 꿈꾸고 계실 것 같은데요. 하지만 기대는 잠시, 대학생활을 위해 꼭 알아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모르면 나만 손해인 대학생활 꿀팁들 함께 알아볼까요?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반드시 거쳐야 할 관문이 있는데요. 바로 수강 신청입니다. 이게 말로만 듣던 우주공강? 저랑 체스하실 분, 나도 울고 시간표도 울었다 라며 웃픈 사연들이 올라오곤 했는데요. 수강 신청 한 번이 한 학기를 좌지우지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니 이렇게 중요한 수강 신청 잘 해내려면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는 알아야겠죠? 먼저 예비 수강 신청 기간입니다. 예비 수강 신청 기간이란 듣고 싶은 과목을 미리 장바구니에 쏙 담아 본격적인 수강 신청 때 광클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기간입니다. 과목을 장바구니에 넣었다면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되는데요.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다섯 시간 동안 진행되는 수강 신청은 크게 두 가지, 학년별 수강 신청과 전체 학년 수강 신청으로 나뉩니다. 먼저 학년별 수강 신청은 자신의 학년에 맞는 과목을 신청하는 것으로 학년마다 날짜를 달리하여 수강 신청을 할 수 있는 날을 의미합니다. 이 학년은 이월 십칠일에, 삼 학년은 이월 이십일일에, 사 학년은 이월 이십이일에, 마지막으로 일 학년은 이월 이십삼일에 수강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. 전체 학년 수강 신청 날인 이십사일에는 여석이 있는 모든 과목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. 수강 신청은 성공했는데 수업이 나와 맞지 않거나 수업 일정을 맞추기 어려울 땐 어떡하냐고요? 헉, 수업이 너무 어려워서 취소하려고 했는데 변경 기간이 지났다고 하네요. 어떡하죠? 하시는 분들 주목! 아직 기회는 남았습니다. 삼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 오 일 동안 최대 육 학점까지 수업을 취소할 수 있는 수강 신청 취소 기간이 있으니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. 수강 신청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새내기분들도 재학생분들도 모두 수강 신청 올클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앞으로 대학생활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가 올라오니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좋아요 꼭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